아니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초반에 운이 뭐 나쁘지 않았을 때 순방한다는 마인드로 게임하면 무조건 1등합니다. 진짜로. 아, 보여줄게. 아, 순방한다는 마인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메타에서 지금 순방마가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보여드리리. 이런 샹. 방금 판도 똑같이 한 말이 아닙니다. 방금 판은 운이 안 좋을 줄 모르고 한 말이고요. 이번 판은 운이 좋다면이란 전제 조건이 추가가 됐어요.
진짜 그마땅 판단만 하네.
감사합니다. 운이 좋은데 순방 못하면 러지 아니냐고요? 운이 적당할 때 1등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이 적당할 때. 순방 한 달에 건 사람들이 더 많네. <laughs> 아니 오늘 순방 확률 25%인데 순방 한 달에 67% 몰린 거면은 <laughs> 오케이. 여기서 진짜 운 나쁜데 이거 한번 어떻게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운 나쁜 거야. 진짜 나빠.
씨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플레 문두가 지금 현 메타에서 지금 완전 SS triple S급 증강체입니다. 왜? 이유가 하나가 명확해요. 플래티넘 문제가 두 배는 동일 비위협 챔피언들을 전장에 배치하면, 즉 위협 기물을 쓸 수 없다 인데, 플래티넘 증강체만 뜨잖아요? 근데 플래티넘 증강체판에 요즘에 사기주사위가 1tier예요. 사기주사위 위협deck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 사기주사위 위협deck들이 3라운드 들어가면서 위협기물을 3코를 쫙 빼주고 나면은 플레문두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플레문두가 사기입니다. 레벨업하고 레넥톤이 2배. 사실 플레문두 먹으면은 거의 무조건 1등 한다고 봐야지 뭐. 웬만하면요. 퓨! 근데 사기주 사회 들고 있는 사람이 위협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지 않아. 위협해요. 여기서 람머스 벨트 먹겠지 뭐. 그렇지, 그렇지. 자, 우리나 여기서 돈을 좀 모아줍시다. 일단 닐라까지. 아, 문제가 두 배라 좀 쓰기 힘든데. 카이사 개 노뎀이라고? 아닌데? 난 재밌는데? 여신의 눈물. 구원 하나에다가 구인수에다가 스태티카까지. 미친 척하고 좀 져볼까요?
좀 지면서 스택 한번 쌓아볼까요? 피관리 지금까지 좀 됐으니까? 어차피 지금부터 트럭 맞으면은 내가 원하는 아이템 설계할 수 있는 가능성 높으니까 그냥 구인수도 박아버리고 칼도 넣어버리고. 아, 까비. 보석, 연꽃 아니면 교환의 장도 좋아. 문두라 삼성작이 중요해서 교환의 장도 좋아. 계속 강탈. 자, 여기서 왜 구인수를 만들었느냐. 뭐 이번 시즌은 구인수 만들면 승률이 떨어진다, 순방률이 떨어진다 이런 말이 있는데 왜 구인수를 만들었느냐. 문제가 2배. 공격력 45%, 주문력 45%, 방어력 45%, 마법저항력 45% 이렇게 얻는데 공격 속도는 안 얻어요. 그러니까 공격력, 주문력 세지고 방마저 올라갔는데 공격 속도는 안 얻으니까 구인수로 공격 속도 채워준다는 마인드. 그렇지. 그래서 문두에다가 다른 태생까지 먹으면 너무 센 거지. 다른 태생이 공격 속도를 채워주니까요. 내가 이번 판에 여기 때문에 먹었어요. 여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교환의 장 먹었어. 왜냐면 여기랑 조합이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선점을 해버려가지고 밀어내려고. 복고 먹었을 수도 있었겠는데 저기가 조합 겹치면은 너무 야무지게 띠꺼울 것 같아. 아야야야야. 곡궁으로 static 또는 거학까지. static부터 만들어줄게요. static으로 마법 저항력 깎으면서 딜하고, 칼로는 내가 봤을 때 오히려 총가함 만들 수도 있어. 거학보다 이미 딜이 세니까. 좋아, 나왔다. 조냐 카이사는 좀 너무 탐나는데? 한 번만 더 먹자. 근데 기왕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죠. static 만들고, 그냥 받을 걸 그랬나? 나 체력이 괜찮아. 어차피 이거 터트리고 우승하면 돼. 여기서 한번 진 다음에 이제 8stack 됐으니까 3지하로 내리고 한번 이기거나 지거나 하면 돼요. 그냥 5지하로 맞고 한 턴 각 더 볼 걸 그랬나? 괜찮아. 3지하로 내려. 그럼 5지하나 3지하나 뭐가 달라? <laughs> 아니야, 5지하 쓸 거야. 아니야. 덕분에 두 마리 잡았다고 생각하면 이득이요? 그렇지. 근데 뭔가 아까 조냐가 좀 맛있었는데. 근데 이것도 좋아. 구인수, 영혼의 형상, 덤블조끼.
너 reroll.
하나 실려나가겠군.
너 문제가 2배 reroll. 카이사가 2배 reroll. 카이사 reroll
여러분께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reroll. 베인 reroll reroll. 렐 reroll reroll. 카이사가 또 안 나오네? 거합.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여기를 죽인 다음에 내가 다 가져오면 되겠다. 여기도 카이사 노리는데 죽여버리자. 나가! 피롱아. 어! Reroll! 리븐이 2배 써! 카이사 한 마리만 더 뽑을까? 카이사가 2배로 쓰는 게 좋으니까요. 금이환양. 리븐이 자신과 근처 아군들에게 최대 15초 동안 최대 체력의 40%에 해당하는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씌웁니다. 그냥 막 좋은 증강은 아닌데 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문두라서. 문두 카이사는 그냥 람머스 삼성도 뚫어. 어어어어. 안 져요. 절대 안 져요. 지금부터 게임 끝날 때까지 단 한 라운드도 안 질 자신 있습니다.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게임 끝날 때까지 한 번이라도 질 시 저의 패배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안 집니다. 그냥 덱 파워가 말이 안 되거든. 넘사벽급이거든. 상대방은 내 앞라인 지금 기스도 못 냈어.
캬두니 주니님이 한 번 질 때마다 치킨 5마리 뿌린다네요. 다들 박수.
<laughs> 아직 박수치긴 일러요? 바로 그냥 유미 그래? 유미 참교육? 자, 보세요. 싸우는 걸 보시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질 수가 없어요. 이걸 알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플레 증강판에 원래 지하세계가 좀 안 좋거든? 플레 증강판에 지하세계 받으면 체력이 아작나가지고. 근데 저는 이렇게 될 걸 다 예견하고서 먹어버렸습니다. 상대방 3이라 이성이 아무리 찜질해도 우리 닐라 기스나 날까? 이거 봐. 3이라 이성이 찜질해도 우리 닐라 문도 받고 있는 우리 닐라 기스나 날까? 기스 나는 척 했다가 다시 체력 채워버리기. 그리고 너네 세트는 못 버티고 컷. 마음에 안 드는데 지크나 하시죠? 카이사.
베인 레 닐라. 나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버렸어. 리븐이 옆에 붙여둬야 금이환양을 받는데, 그럴라면은 리븐의 삼성을 찍고 나서 지크를 만들어줘야겠구만. 닐라가 삼성. 진짜를 뒤에 두면 된다? 똑똑한데요? 그런 방법이. 이제 우리 닐라 어떻게 잡을래? 표표표 표표표표표. 어어어. 어차피 얘는 닐라를 못 죽여. Yummy. Reroll. 베인이 삼성. 근데 이러면은 레벨업하고 베인도 올려야 되는데 천천히 하죠. 아! 아! 드렁드렁. 하필이면 가장 위험해 보이는 상대를 만나서 금이환양을 카이사가 받았어야 했는데. 금이환양 차이 딱. 차이로 지는 줄 알았는데 어차피 닐라선에서 그냥 커트. 아니 이거는 그냥 별수 먹고 그냥 별수 상징 채워줘도 되겠는데? 우리 엄청 단단하니까 그냥 별수 베인으로 가자. 카이사가 삼성까지. 그러면 이러면 카이사한테 챔피언 복제기 발라주면서 카이사가 2배 딱 써주면서 별수 베인 한 다음에 레벨업하고 베인이 2배까지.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날 때까지 절대 안 지죠. <laughs> 치기 시작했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질 거야. 이거 닐라 보고서 그냥 숨이 턱 막힐 듯? 풀문두는 신입니다. 기억하세요. 풀문두 집은 순간부터 1등이었어요. 이번 판은. 레벨업하고 베인이 이성 2배까지. 누군가는 여기서 그냥 지하세계빨 아닌가요? 지하세계 5지하세계 빨리 나와가지고 3보상 받아서 1등 그냥 공짜로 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 맞아요? 스르륵 샥샥샥. 야미! 한 명 또 보냈고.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데이트나 하러 가. 데이트할 여자친구가 없다고? 아이고 저런. <laughs> 아, 여러분한테 한 말 아닌데 왜 여러분이 말을 해요? 참 이상하네. <laughs> 아가리 좀. 아가리 좀은 진짜 많았구나. 총검 총검 <laughs> 총검으로. 리븐만 뽑으면 끝이네.
올 삼성 더니저니. 어차피 상대방 입장에서는 우리 닐라 잘 잡을라 그러네? 닐라 처음 죽었어. 이게 잭상? 근데 안 돼요. 죽기는 죽네. 아무튼 더블 킬 하면서 이런 식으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가 2배 먹으면은 그냥 웬만하면 1등. 문제가 2배는 상대방이 사기주사위를 집었을 때 더 좋다 까지.